세종시의 전기차 보조금 지원 규모가 전국에서 최하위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보조금 지원 확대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선 8기 제1차 충청남도 시장 군수협의회가 천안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시장 군수들은 자연재해 지원금 피해 보상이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며 재난지원금의 현실화를 주장했습니다. 천안시 북부권에 밀집돼 있는 공영 차고지와 회차지를 권역별로 분산시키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지난달 세종시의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종시가 조치원 평리를 중심으로 공동체와 환경을 생각하는 연합 모델을 발굴하기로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보통 전기차를 구매할 때는 국비와 지방비를 합친 보조금 지원을 받게 되는데요. 그 규모가 세종은 전국에서 최하위 수준입니다. 보조금 지원 확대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세종시가 이를 수용할지 관심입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재 전기자동차 보조금은 국비와 지방비를 더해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국비 보조금은 최대 700만 원으로 전국이 동등한데 지방비는 각 시도의 재정 여건에 따라 차이가 납니다. 올해 세종시의 지방비 보조금은 200만 원, 서울과 함께 전국 최저 수준입니다. 가장 많이 지원하는 전북 또한 600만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 2016년 이후 줄곧 꼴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종시는 보조금 예산 부족으로 인해 국비를 반납하는 경우가 5년간 계속돼 왔습니다. 그 금액만 46억 원이 넘습니다. 보조금 지원 확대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세종시는 전기차 보급 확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구매 보조금의 규모를 전국 평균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예산 확보에 적극 나서야 합니다. 국비 불용액을 반납하는 일이 다시는 없도록 하고 보조금이 꼭 필요한 대상에게 지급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해 세종시는 시 재정 여건 등으로 2020년까지는 국비 불용액이 발생한 게 사실이지만 지난해엔 예산을 대폭 늘려 불용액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현재 200만 원인 지방비 보조금 지원 단가를 내년부턴 확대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기차 구매 보조금 전국 꼴찌란 오명을 벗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한편 지난해 말 기준으로 세종시에서 보급된 전기와 수소차 등 무공해차 보급 대수는 모두 1,986대, 전체 등록 차량의 1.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지난달 세종시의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8월 주택가격 동향을 보면 세종시는 1.26% 떨어져 전국 평균인 마이너스 0.51%와 비교해 0.75%포인트 더 떨어졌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 1% 이상 하락한 달은 지난 8월이 처음이었으며 이로써 올해 누적 하락률은 6.36%를 기록했습니다. 또 아파트 전세 가격 역시 1.36% 내려 전국에서 낙폭이 가장 컸으며 올해 누적 하락률은 9.6%로 집계됐습니다. 세종시 조치원읍 평리가 친환경 마을로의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시청 책문화센터에서 탄소중립 실천마을 활성화 추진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에는 자연의 벗 연구소와 신한금융희망재단 등이 참여했으며 조치원읍 평리를 중심으로 공동체와 환경을 생각하는 연합 모델을 발굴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약속했습니다. 한편 조치원읍 평리는 지난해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마을관리소 조성 사업에 참여해 쓰레기 없애기, 이른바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 중입니다. 민선 8기 제1차 충청남도 시장 군수협의회가 천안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시장 군수들은 자연재해 지원금 피해 보상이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며 재난지원금의 현실화를 주장했는데요. 협의회 주요 내용을 김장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8월 집중호우로 수해를 입은 충남 부여군과 청양군. 688헥타르에 달하는 농경지가 침수됐고 1,100여 건에 달하는 공공과 사유시설이 피해를 입어 366억 원에 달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2명이 숨지고 이재민도 111명이나 생겨났습니다. 문제는 사유시설 복구입니다. 공공시설의 경우 정부 지원이나 지자체 비용을 통해 전부 복구를 할 수 있지만 사유시설의 경우에는 복구 지원 금액이 턱없이 부족한 수준입니다. 이에 충청남도 시장군수협의회가 자연재해 지원금 피해 보상 현실화를 충남도와 정부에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세분화시킬 필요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완파됐을 때 1,600만 원 보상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너무 동떨어져 있습니다.
뭐 인삼 같은 경우에 한 200평에 큰 피해가 났다. 그러면 정부에서 주는 보상금으로는 이게 침수로 당한 아니면 매몰 당한 인삼포를 정리하기에도 부족한 정도의 아주 적은 지원 기준으로 돼 있거든요.
또한 농작물 재해보험이 있지만 농가에서 보험 비용의 20%를 부담하다 보니 가입률이 떨어진다며 도비 지원을 통해 농가들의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하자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도에서 지금 도비를 일정 부분 감당을 해서 어쨌든 지방비 비율을 30%에서 40%로 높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은 10%까지만 자부담을 할 수 있도록 해준다면 농민 시름을 달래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울러 시장군수협의회는 이재민들의 빠른 일상 복귀를 위해 부여와 청양군에 1,000만 원씩 지원하기로 결정하는 한편 산모 산후 조리비용 도비 지원과 농기계 수리비 지원, 노인지역 봉사지도원 활동비 지원 등을 충남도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천안시 북부권에 밀집돼 있는 공영 차고지와 회차지를 권역별로 분산시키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이는 시내버스 노선체계 전면 개편을 위한 전제 조건으로서 천안시는 지난 6개월 동안 기본계획 수립 연구 용역을 진행해왔습니다. 16일 열린 최종 보고회에서는 차고지와 회차지를 권역별로 분산시키는 기본 구상안과 단계별 사업 시행 방안에 대한 보고에 이어 관련 공무원과 전문가들의 질의 응답이 이루어졌습니다. 천안시는 이번 최종 보고회에서 제시된 의견을 반영해 대중교통 분야 100년 대계 수립의 초석이 될 공영 차고지와 회차지 조성 계획을 수립해 나갈 예정입니다. 천안시가 지난해 하반기 동안 가정에서 에너지 사용량을 5% 이상 절약한 6,927세대에 4,900만 원에 달하는 탄소 포인트 인센티브를 지급합니다. 탄소 포인트제는 전기나 수도, 도시가스의 과거 2년간 월별 평균 사용량과 현재 사용량을 비교해 절감된 비율에 따라 탄소 포인트를 부여하는 것으로 가정의 경우 연간 최대 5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천안시의 가입자 수는 25,300여 세대에 달하고 지난해 하반기에는 2만 4천여 세대가 참여해 약 2,300톤의 온실가스를 감축했습니다. 한편 프로그램에 참여를 희망하는 가구는 탄소포인트제 누리집을 통해 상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산시가 무분별한 산림 내 불법 행위를 막기 위해 다음 달까지 특별 단속을 벌입니다. 단속 대상은 산림보호구역 등 산림 내 임산물 무단 채취와 야영, 취사 오염물질 투기 등입니다. 아울러 불법 산지 전용이나 무허가 벌채와 같은 불법 행위에 대해서도 집중 단속할 예정으로 시는 이번 단속을 위해 산림특별사법경찰관과 산림재해 일자리 근로자로 구성된 특별단속반을 편성했습니다.
우리 지역 시의원이 본회의에서 한 5분 발언을 들어봅니다. 오늘은 세종시 대평동과 부강 금남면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동빈 의원인데요. 개발 제한구역 주민지원 사업 활성화 방안에 대한 제언 직접 들어보시죠.
본 의원은 오늘 개발제한구역 주민지원사업 활성화 방안에 대해 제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개발제한구역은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하고 도시 주민의 자연환경을 보존하기 위해 지정한 구역으로 흔히 그린벨트라 합니다. 세종시 내의 개발제한구역은 1973년 6월 27일 처음 지정되어 반세기가 지난 지금까지 유지되어 왔습니다. 그린벨트가 위치한 지역은 금남면 일원으로 19개리에 걸쳐 있고 금남면 전체 면적의 54.5%로 절반이 넘는 지역이 그린벨트로 묶여 있습니다. 또한 금남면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부동산 매매를 못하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의해 주민지원사업 제도가 시행되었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주민지원사업을 통해 금남면 신촌리 일대 공동묘지를 정비해 비학산 누리길과 연결된 산책길과 공원으로 조성했습니다. 다음 자료는 최근 3년간 세종시 주민지원사업 지원 현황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소규모 생활편익 사업이 90% 가까이 차지하고 있어 사업 편중 현상이 심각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주민지원 사업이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 실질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방안을 다음과 같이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주민 복지 증진 사업, 소득 증대와 일자리 창출 사업, 환경문화 사업 등 새로운 유형의 사업 발굴을 위해 다양한 추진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우리 지역과 가까운 곳에 있는 대전 대덕구 장동은 농촌 마을로 연간 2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대전시는 이와 연계해 지역 어르신들이 일자리 마련을 위해 공동작업장을 만들어 국토부 주민지원사업 우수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금남면은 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고 자연 녹지가 넓게 분포되어 있어 농촌 체험마을 등을 조성하기에 적합한 곳입니다. 이런 특성을 최대한 활용한 사업 발굴에 공공과 민간이 함께해야 합니다. 둘째, 주민 소유 및 지역 여건에 맞는 주민 맞춤형 정책을 발굴하고 국비를 확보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주민 제안 사업만으로는 사업의 형태나 규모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업의 발굴과 선정에 있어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사업 제안 과정에서 관련한 우수 사례를 보급하는 등 적극적으로 제도를 운영해야 합니다. 셋째, 지역 주민을 포함한 민관협의체를 구성해 지속적으로 평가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사업 선정에서 진행 이후 평가, 관리까지 모니터링할 수 있는 효율적인 체계가 필요합니다. 개발 제한구역이 낙후된 지역으로 남아있는 것은 해당 지역 주민의 고통만이 아니라 지역 내 균형 발전을 저해하고 주민 간 갈등을 일으키는 우리 시 전체의 문제입니다. 주민지원사업 활성화를 통해 개발 제한구역을 모두가 함께 쉬며 즐기는 명소이자 여가 공간으로 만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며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세종시 농업인들은 인근 충남도와 다르게 별도의 농민수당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르면 내년 하반기부터는 지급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종시가 관련 제도 마련에 착수했다는 소식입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청남도는 지난 2020년부터 전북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농어민 수당 지급을 시작했습니다. 도내 25만여 농업인이 대상인데 1인 가구의 경우 최대 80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올해 예산만 1,448억 원에 이릅니다. 이처럼 현재 전국 17개 광역시도 가운데 9개 도에선 농어민 수당을 지급 중이지만 8개 시에선 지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세종시와 같은 도농 복합도시조차 적용되지 않으면서 역차별을 주장하는 목소리까지 나오는 상황. 이에 따라 최민호 세종시장은 후보 시절 농민수당 지급을 공약으로 내놨고 이르면 내년부터 지급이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세종시는 농민수당 지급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됐다고 보고 연말까지 관련 조례 제정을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서 현재 대전 세종연구원과 함께 구체적인 정책 방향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세부 기준이 나온다면 조례에 기반해서 심의회를 개최해서 지급 방식 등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최종적으로는 사회복지심의위원회 복지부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요. 그런 절차가 마무리되면 아마 내년 추경을 통해서 내년 7월 정도에는 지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남은 관심은 지급의 규모와 지급 방식입니다. 지난해 말 기준으로 세종시에 등록된 농업인 수는 18,000여 명. 충남과 비슷한 금액을 지원한다고 가정했을 때 최소 100억 원이 넘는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개개인 또는 가구별로 지급하느냐, 혹은 현금 또는 지역화폐 여민전으로 지급하느냐 여부도 도입 과정에서 주요 관심사가 될 전망입니다.
농업경영체 단위로 농민수당이 지급된다면 농업노동의 60%를 이상을 담당하는 여성 농업인들이 수당 지급의 혜택에서 소외될 수 있습니다. 꼭 개별 직접 지급 방식으로 추진해 농업인들 모두 자긍심이 고취될 수 있도록.
한편 일부에선 농어민 수당 지급이 지방재정의 부담으로 작용하는 만큼 관련 법령을 제정해 국비 지원이 가능하도록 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세종시가 19일부터 다음 달 5일까지 1,800가구를 대상으로 하는 사회조사를 실시합니다. 사회조사는 시민 삶의 질과 관련한 사회적 관심사와 의식을 파악해 정책 개발 또는 연구의 기초자료로 활용하기 위해 시행하는 것으로 지난 2014년부터 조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조사 내용은 가구와 가족, 보건, 복지 등 7가지 부문이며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인터넷 조사와 방문 조사 중 선택의 조사에 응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구매 활성화와 코로나19로 인해 지역 서점을 찾는 손님이 줄고 있는데요. 아산시가 지역 서점에서 책을 사면 캐시백을 돌려주는 사업과 홍보를 통해 서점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용화동의 한 서점. 온라인 책 구매가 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데다 코로나19 영향으로 서점을 찾는 손님까지 더 줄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처럼 경영 위기에 처해 있는 지역 서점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아산시가 지역 서점에서 아산페이로 책을 구매할 경우 결제 금액의 15%를 다시 돌려주는 캐시백 지원 사업을 지난 7일부터 시작했습니다. 10,000원짜리 책을 살 경우 기존 아산페이 할인 10%에 캐시백으로 결제 금액의 15%를 돌려주면서 7,500원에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
평상시에 이렇게 좀 사고 싶었던 책들 이런 거를 좀 이 기회를 통해서 사고 싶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이 도움이 되고.
캐시백은 한 달에 최대 2만 원까지 지급되며 올 연말까지 진행됩니다. 캐시백 지급이 되는 지역 서점은 충남도 인증 서점으로 아산에서는 모두 8곳이 있으며 아산페이 앱을 통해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역 서점은 이 같은 캐시백 지원 사업이 서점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사는 것보다는 아마 가까운 서점으로 와갖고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 지금도 며칠 안 됐는데도 계속 손님은 조금씩 늘어나거든요.
아산시 중앙도서관, 환경을 주제로 한 책들이 소개돼 있습니다. 도서관과 지역 서점이 특정한 주제에 맞는 여러 책을 선별해 독자에게 제안하는 북큐레이션으로 아산 지역 3개 도서관에서 지역 서점 8곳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시된 책 대여는 물론 지역 서점의 홍보도 같이 진행되면서 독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모두 지역 서점과 상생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북큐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속적으로 할 예정에 있고요. 북적북적 캐시백 같은 경우에는 올해 도하고 함께하는 시범 사업으로 추후 성과를 보고 더 확대할 예정에 있습니다.
위기에 빠진 지역 서점. 지역 서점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다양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천안시가 국내 7개 기업과 1,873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주요 업종으로는 2차 전지 제조 설비를 비롯해 산업용 세정제, 화장품, 반도체 프레임 가공업체 등으로 모두 529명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들 기업은 이번 협약에 따라 천안 테크노파크 산단과 성거산단 등 79,600여 제곱미터 부지에 추가 공장을 신축하거나 사업을 확장하게 됩니다. 천안시가 국내 7개 기업과 1,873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주요 업종으로는 2차 전지 제조 설비를 비롯해 산업용 세정제, 화장품, 반도체 프레임 가공업체 등으로 모두 529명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들 기업은 이번 협약에 따라 천안 테크노파크 산단과 성거산단 등 79,600여 제곱미터 부지에 추가 공장을 신축하거나 사업을 확장하게 됩니다. 세종시가 연기면 보통리 일원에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 지정 제안에 따라 제안 수용 여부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관련법에 따라 임대료는 주변 시세의 85에서 95% 이하로 10년 이상 임대하는 주택을 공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그동안 수도권에서 주로 시행돼 왔지만 세종시에서는 이번에 처음 추진되는 것입니다. 이번에 민간이 제안한 임대주택 공급 물량은 총 3천여 세대이며 세대수는 향후 공급 촉진 지구 지정과 지구계획 승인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세종시는 다만 앞으로 거쳐야 하는 지구 지정 절차가 많이 남아있는 만큼 과대 또는 허위 분양성 홍보 등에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산시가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주간을 맞아 오는 21일 오후 5시부터 신정호에서 건강걷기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이번 건강걷기는 신정호 둘레길을 걸으며 심뇌혈관 질환 관련 건강 퀴즈 미션을 수행하는 형식으로 진행되며 스탬프 획득에 따라 건강꾸러미가 지급됩니다. 또한 신정호 물놀이 주차장에서는 심뇌혈관 질환, 금연, 국가암검진 등을 알리는 홍보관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